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삼국지 각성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스토어에는 사전체험 버전이라고 돼있고 공지를 보니까 OBT 버전이라고 하네. 초기화가 되지 않고 이대로 정식 서비스가 이어진다고 하니까 1서버 난세 초입에서 게임을 시작해보자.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위촉 오 세 가지 나라가 있고 오나라는 추천이네. 보너스 금화 같은 걸 주는 것 같아. 촉나라 그리고 위나라. 오나라를 해야지. 보너스를 주니까 오나라를 해야지. 그리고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이지. <gasps> 이야, 닉네임이 이렇게 멋있을 수 있다고? 말도 안 돼. 겜생으로 시작해보자. 제1장 난세의 첫 발자국. 오호. 적벽전투에 파견할 병사를 모집하려니 뜻이 있는 자는 적극적으로 참전하시길 바랍니다. 풍채가 출중하시군요. 전장에서 힘을 마음껏 뽐내고 싶지 않습니까? 마침 여기에 장수 한 명이 있으니 어서 만나보고 오십시오. 오, 황충이야? 소인은 황충이라고 합니다. 원래 모시고 있던 한연이 혼용무도의 늪에 빠져 새로운 주군을 찾고 있습니다. 기회를 주시면 이 한 몸 바치겠습니다. 무관이고 명장 요런 등급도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궁수 뭐 요런 거 속성도 있는 것 같고, 노익, 당장, 노당, 익장? <laughs> 요건 뭐야? 무력, 지력, 매력, 통솔력. 무력이 뛰어나지 역시. 통솔력도 높은 편이고 격추와 강노 뭐 이런 능력치가 있고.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출정하려면 자신의 부대가 있어야 합니다. 우선 부대를 편성해 보십시오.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구나. 약간 화면이 잘린 게 요건 애플레이어라서 그럴 수도 있고. 생성을 해보자. 황충에다가 부대를 생성 뿅 하고, 본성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어 주군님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업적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시면 소인이 이곳의 민정을 해결하겠습니다. 오호, 어떻게? 신규 민정이라. 여기를 누르면은 수성장군 대사들이 꽤 많다. 넘기자. 그냥 넘기자. 흔쾌히 수락한다. 그리고 이동한다. 반란군이 보이네. 쉬움. 두드려 패자. 공격을 누르면은 전투를 들어가나? 저기다가 부대 배치를 황충 부대를 요렇게 해서 출발. 이렇게 이동해서 전투. 이것이 바로 전투씬. 뭐지? 방금 뭐가 왔다 간 것 같은데? 뭐지? <laughs> 승리 됐어. 어쨌든 근데 다시 한번 보고 싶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다시 볼 수가 없네 지금은. 그래, 나중에 다시 보고 나가자 일단. 이런 보상들을 획득했다. 그럼 겜생인 나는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주군이 되는 거야 뭐야? 장군님의 현명한 지도하에 군기가 다시 강해졌습니다. 완벽하게 완료. 반란군들을 처치한 거지. 위연 조각을 얻었다. 좋아 좋아. 조각을 모아서 장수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 한승 장군, 며칠 사이에 우리가 적으로 만났군요. 위연 장군이시군요. 아, 위장군님을 풀어달라고? 아, 뭐 잡은 거야? 인재가 필요하니까 위연을 우리 편으로. 아, 그래, 조각을 모았어. 그래, 그게 잡았구나 아까. 오호, 위연 역시 무력과 통솔이 높은 그런 장수 명장이고. 여기 이거 뭐 이렇게 잘렸어? 행험고랑? 행고험랑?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돌격, 광란, 포박 이런 능력치. 젊어서부터 활쏘기, 말타기 등 무예가 뛰어났으며 성격은 거칠고 괴팍하지만 용맹하고 싸움을 잘해 여러 차례 공적을 세웠다. 저런 설명은 참 잘 돼있다. 그리고 이 대사 상당히 진지하고 길고 많다. 명장을 누르고 레벨업 이렇게 시켜주고, 이런 경험치책을 먹여서 레벨을 높일 수 있고, 주군님 위장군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소인도 업그레이드 해주십시오. <laughs> 자기도 경험치책 먹여달라 이 얘기야? 지금? 그래? 그래.
책이 남는다면 줘야지. 레벨업을 뿅. 이렇게. 지금은 이게 죽은 레벨까지 장수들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것 같아. 주군님, 스토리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 가보자. 여기 퀘스트가 있고 영웅 2명을 획득했다. 이런 거 퀘스트 완료해주고 이곳을 터치하면 빠르게 퀘스트 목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알았음. 이동 뿅. 부대를 또 생성해보자. 이번엔 위안 부대를 생성하면 되겠지? 짧은 시간에 해당 스토리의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시다니요. 역시 하늘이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렇군. 칭찬 감사. 스토리 보상 1장이 벌써 끝난 거야? 어, 진짜? 제2장 룽중와룡. <laughs> 어렵다. 간첩이 또 있어. 와룡이라 불리는 장수가 융중에서 등용되어 싸웁니다. 와룡 봉추 한 명만 얻으면 천하를 안정시킬 수 있다 라고 하는데 천하를 어찌 한 사람만이 정할 수 있겠사옵니까? 자고로 천군을 얻기는 쉬워도 장수 한 명을 구하기는 어렵다라고 했는데 바로 그 와룡이 10만 대군에 필적할지도 모릅니다. 오, 제갈공명 말하는 거 아니야? 성밖의 마적들이 너무 빨라 우리 상대가 도무지 피할 수 없습니다. 장군 휘하의 정병들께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수락해보자. 이동해서 마적들을 처치하는 거지. 내가 모집 후 이동해보자. 어떻게? 평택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까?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행군 소모, 이건 이동 시간이고 요거는 식량 소모 같아. 출발 하면은 어디서 가나? 어디서 가나? 어이? 어이? 이쪽에서 가나? 어이? 이게 참. 어디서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황충이 여기 있고, 요거야? 요거 같은데, 아, 여기네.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네. 마적을 두드려 잡으러. 오케이. 요건 기다리면 되겠지. 기다리면서 다른 컨텐츠 같은 거 하면 될 거고. 요런 거 선물 충전. OBT라서 그런지 충전도 있긴 하네. 근데 사전체험 버전이잖아. 사전체험이지만 유지가 된다니까. 이벤트 같은 거 요런 거 죄다 그냥 현질 이벤트야. 이벤트는 그냥 아주 그냥 다 현질 이벤트야 이거. 재운 형통 역시 구매하는 거, 승승장구 역시나 충전하는 거, 틀별 기검 요건 오타지. 이것도 역시나 충전하는 거, 일일기원 이것도 역시나 요거는 충전하는 거. <laughs> 어떻게 싸움은 좀 잘 되고 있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마적 잡으러 간 거 아니었어? 모집 후 이동. 어이? 안 갔어? 아, 이제 전투 들어간다. 배속이 있고 전투는 기본 자동 이렇게 진행이 되고, 다시 보기 한번 보자. 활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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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쏘기. 아, <laughs> 이게 뭐야. 나가자. 간단한 심플한 전투 수령해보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선물이니 받아주십시오. 이건 뭘까? 경험치책. 오케이, 감사. 완벽하게 완료. 이런 식으로 뭐 퀘스트라고 해야겠지? 융중와룡 요걸 완료했어. 이번에는 모든 민원 완료, 뭐 레벨 달성, 보병형 1레벨 달성. 아, 건물 같은 거 해보자. 와, 여기가 내 지역 내, 성 내 이렇게 되는 거지. 벌목장, 농지 이런 건물들 지을 수 있는 거고, 지금 대기열이 놀고 있네. 놀면 안 되지. 일해야지. 왜 놀아? 이렇게 창병 건물을 지어주고, 지금 초반이라 즉시 지어지는 듯.
근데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떨어진다? 아니 뭔가 이 그래픽은 약간 요런 거 귀엽긴 한데 뭐라 그래야 되나? 퀄리티가 왜 떨어지는 느낌이 들지? 이게 뭔가 왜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들지? 영웅 구경. 아, 모집할 수 있는 영웅들이 여기 쫙 나와 있고, 뭐 도감 같은 식으로. 어디서 모집하지? 더 뽑고 싶은데. 관저 레벨업 해보자. 레벨업 누르고 20초 시간을 걸려서 할 수도 있지만 바로 하기. 그 말을 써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오픈되고, 영웅은 어디서 얻나 장수들은? 월드로 나가서 이렇게 내 성밖도 볼 수 있고. 근데 이거 다른 유저랑 쌈박질하고 그러는 건 아닌가? 이렇게 확대 축소가 가능하고, 요건 스테이지 같은데 보니까 신규 민정, 관직 공사 달성 후 민원이 오픈되고, 그 민원들을 내가 해결하는 게 퀘스트잖아. 이번에는 평택의 모든 민원을 완료해보자. 민원 어디 있는지. 주모, 괘씸한 악당들이 계속 괴롭히고 있어 안심하고 장사를 할 수 없습니다. 흔쾌히 수락하고 악당들을 처치해보자. 아, 여기 악당들이 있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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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악당들을 이렇게 공격. 그래서 부대를 배치하고 출발 하면은 두드려 패고서는 승리. 저런 악당들은 전투씬을 아예 안 보여주네. 장군님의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뭘 하면 되나? 창고를 한번 들어가 보자. 창고에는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구나. 스킬, 무기, 장비 이런 게 있는데 가진 게 아무것도 없구나. 나가자. 퀘스트 따라서 해야겠다. 처음에는. 민원이 또 있어? 늙은이 마누라가 떠난 후부터 홀로 생활하고 있는데 너무 고달픕니다. 평택 늙은이에게 5천 은화를 전달하자. 저런 민원이 있는 거야? 진짜 돈 달라면 줘? <laughs> 이번에는 방패병 500명 훈련해보자. 성내로 들어가서 병영에서 훈련을 하면 되겠지. 보병영 훈련을 다 시켰고 완료됐고, 이번에는 뽑기, 일반 뽑기라. 뽑기가 건물이 따로 있네. 뽑기 건물이 점장되네. 즉시 레벨업 해주고 여기서 뽑을 수 있다 이거지. 모집하자. 오호, 일반과 희귀 전설이 있고 드랍률, 모집해서 나오는 그 확률을 말하는 거겠지. 조각이 나오네. 아, 조각을 모아야 되는 거야? 뭐든 간에 일단 뽑아보자. 이렇게 인재, 명장, 명장, 위연조각, 하우연조각, 요화조각. 조각을 모아서 소환하거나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겠지. 한 번 더 뽑아보자. 이렇게 왕사도, 순욱, 태사자. 오호, 요것도 뽑아보자. 희귀 뽑기 가자. 정욱, 화웅, 하우돈. 제2장 융중와룡도 완료했다. 제3장 전쟁의 시작. 최근 조조가 대군을 이끌고 남하하자 신야에 주둔한 유비군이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고 참패하였습니다. 아군의 병력이 부족합니다. 속히 병영을 만들고 신병을 모집하도록 하십시오. 경내에서 철을 생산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철소를 만들면 군비 확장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하나 진행하면 되겠지. 뭐 관저, 제철소, 궁병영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쌈박질은 언제 하나? 나는 다른 유저 좀 두드려 패고 싶어. 어떻게 하나 이거? 여기는 성내고, 그리고 다른 유저 어딨어? 다른 유저 좀 두드려 패고 싶은데 국가가 오픈돼야 되나? 관저 3레벨 달성 시 오픈. 관저부터 3레벨 달자. 들어가서 관저를 레벨업. 뿅. 관직이 오픈되었고 국가가 오픈되었어. 국가를 한번 볼까? 이거는 랭킹 시스템 같은 거잖아. 국가. 보통은 현질 순으로 이렇게 자리가 꽉 차겠지.
이게 뭐야? 산월사자, 오한사자, 월시사자. 이야, 되게 세 보이는데? 정원이 되면 자동 시작. 가입을 누르면은 이게 뭘까 이거는? 아무튼 이런 이족 같은 것들도 있고, 이족 같은, 이족 같은, 이족 같은, 이족 같은, 이족이란 게 있고, 설정을 들어가 보면은 사운드 효과음 설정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쿠폰란이 여기 있네. 이제 오픈이 되네. 관저 레벨 3이 돼야지 쿠폰란 요게 오픈이 된다는 거. 천천히 일단은 건물들 레벨업 하나하나 시키면서 키워가면서 기본 적들, 유저가 아닌 기본 적들 요런 거 두드려 패면서 성장을 시키면 되겠지. 채팅 시스템. 채팅 칠 수 있어? 나 혼자만 있는 건가? 그래, 대략 이런 게임. 삼국지 각성이라는 게임.